안녕하세요. 나누리티브입니다. 오늘 우리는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에 대한 업데이트된 소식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이버트럭은 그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들로 인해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출된 사진들을 보면 사이버트럭이 우리가 기대했던 모든 기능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그 누락된 기능은 바로 트럭의 화물박스와 운전석 사이에 긴 물건을 적재하고 이동할 수 있는 통로인 Midgate 화물 터널입니다. 이는 긴 보드나 파이프 등을 운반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이지만 유출된 이미지에서는 이런 통로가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이버트럭에는 많은 놀라운 기능들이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사이버트럭에는 부식방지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이버트럭이 건설용 차량으로 사용될 가능성을 고려하면 아주 좋은 아이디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머스크는 사이버트럭을 일부 경우에는 보트처럼 강과 호수, 심지어 파도가 잔잔한 바다에서도 운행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때 부식방지 코팅은 매우 효과적일 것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는 정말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기능을 실제로 사용하게 될 때 부식방지 코팅이 원하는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부식이 심하게 진행되면 이는 사이버트럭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의 디자인 세부 사항은 사이버트럭 출고 행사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이번 분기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래에 유출된 모든 증거는 사이버트럭의 초기 생산 단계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사이버트럭이 midgate를 갖추지 않는 이유는 midgate를 설계하려면 트럭의 전체 구조를 변경해야 하며 그렇게 되면 원래 설계했던 디자인까지도 변경해야 하기 때문에 테슬라가 Midgate 없이 사이버트럭을 개발하려고 결정했을 수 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런 결정은 차량의 디자인뿐 아니라 제조공정, 비용, 안전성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GMC의 시에라드날리 전기차와 쉐보레실버라도 전기차는 가장 비싼 구성에서만 midgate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 가격은 십만 달러를 넘습니다. 이에 비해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훨씬 저렴합니다. 우리는 전기차를 선택하는 트럭 구매자들에게 midgate의 부재가 큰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차량의 출고가 다가오면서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midgate를 갖추지 않은 것이 픽업트럭의 작은 단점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